자, 언제나 신선한 종목만 잡아드리는 농부입니다. 자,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월 12일 금요일 오후 1시 59분입니다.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. 1월 10일 엊그제 추천드린 스테픈. 자, 정확히 채널 하단부에서 반등 나오기 직전에 타점을 잡아드렸고요. 이틀 만에 13%까지 상승했습니다. 자, 이렇게나 돈 벌기 바쁜 시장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. 자, 세이, 이더리움 클래식, 리플, 비트코인 골드, 스레솔드, 아비트럼, 스토리지, 아발란체, 도지코인, 셀로까지. 자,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당연히 이 정도 수익률은 유지해야 됩니다. 안 된다면은 분명히 잘못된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자, 현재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이게 꾸준하게 수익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두 눈으로 직접 보세요. 실제 참여자분들의 생생한 반응을요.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농부의 정보방에서는 매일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 정확한 매수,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365일 100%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어요. 빠르게 입장하셔서 올해 반감기 역대급 이벤트에 폭발적인 수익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장담컨대 경제적 자유를 누릴 유일한 기회의 시장이 다가오고 있어요. 자, 이번 주는 좀 시장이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이제 가격의 꼭대기에 있어서 잡기 애매한 코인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보셨겠죠? 농부의 정보방에서 함께 저점에 매집해둔 게 아닌 이상 근거 없이 섣불리 올라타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떤 코인으로 공략해야 수익을 볼 수 있을까 바로 공개할게요. 메탈 코인입니다. 단언컨대 지금 당장 이 메탈만큼 단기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은 없어요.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. 정확한 매도 타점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놓으시고 자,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. 자, 일봉 차트입니다. 자, 먼저 지난 흐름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이렇게 대추세는 좀 상승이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낙폭과 피뢰침 폭등을 한 구간이 좀 꽤 많습니다. 자, 그만큼 변동성이 컸던 코인이면서 단기 급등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 또한 굉장히 많았던 코인이죠. 원래 난이도가 높을수록 보상도 커지는 법이에요. 메탈 코인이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에 이르러서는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두 개의 추세선 보이시죠? 저를 따라서 꾸준하게 돈을 벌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한 번에 눈치채셔야 됩니다. 바로 하락세기형 패턴이에요. 자, 보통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다가 이렇게 저항을 맞고 반대로 하락세가 이어지는 도중에만 형성되는 패턴인데요. 이 삼각수렴 중에서는 신뢰도가 정말 높은 편이고 이 수렴 돌파 시에 상승 기대치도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또한 이렇게 돌파를 할 때는 얼만큼 상승할지도 미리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쐐기형 패턴은 첫 시작 부분 이 간격 이상으로 상승한다는 그런 고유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메탈 코인의 경우 시작 간격은 딱 여기가 됩니다. 그리고 돌파할 때는 이 간격 이상으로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조만간 이대로 이제 수렴 돌파를 하게 된다면요, 최소 어디까지 노려볼 수 있냐? 단기적인 목표치로는 이제 이 2,900원대까지 바라볼 수가 있어요. 30%가 넘는 수익률이죠. 자, 그리고 나서는 다음 주요 매물대 이 4,300원까지도 유의미한 저항 없이 이 반감기 동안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겁니다. 결론적으로 지금의 메탈코인은 이 하락세기 수렴 돌파를 앞둔 시점이며 그 어떤 코인보다도 우선적으로 매수에 나서야만 하는 유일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농부의 정보방에서는 확실한 근거를 가진 코인들만 신중하게 타점을 잡아드리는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단 하루도 놓치지 않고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% 무료예요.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이런 상승 코인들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딱 일주일이라도 지켜보세요. 아시겠죠? 마지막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거, 영상보다는요 정보방이 훨씬 빠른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아쉽게 놓치는 일 또한 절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영상만 보고 위험하게 개인 투자하지 마시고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더욱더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지금까지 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